김동휘 선수입니다. 김동휘 선수는 올 시즌 용인 백옥살에서 문경새재 팀으로 팀 이적을 하면서 새로운 팀에서 지금 선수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
자, 금강장사 2조 첫 번째 4강 선발전 경기입니다. 송사빠의 선수권 임태혁, 송사빠의 문경새재 전장
서로 너무 잘 알아요.
네.
김동희. 자, 금강장사 2조 4강 선발전 3경기 있습니다.
워낙 경기도 많이 했고 또 결승전에서도 많이 했고
3경기가 끝나고 나면 금강장사 8강에 들어간 8명의 선수들 리허설이 있습니다.
한 번의 작은 실수가 또 돌이킬 수 없는 패배의 요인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.
다시 한 번 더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금강장사 2조 경기가 끝나면 리허설이 있습니다.
1조에는 백영진 선수, 이승호 장사, 최정만 장사, 유한 선수가 8강전에 먼저 진출해 있습니다.
일단 김동휘 선수는 먼저 자세를 잡을 거고요.
네.
임태혁 장사는 그 타이밍을 또 볼 것 같습니다.
자, 이호진 장사가 또 올라와서 태혁아 단디하자라고 또 반말을 하네요. <laughs> 선배들한테 반말하는 게 재미 들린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2조 두 번째 8강 진출전 경기입니다.
아, 밭다리. 아, 들배지기 안다리.
배지기 안다리 안다리. 자, 모션을 주면서 안다리 기술을 거네요. 임태혁 장사.
사뿐사뿐합니다.
네.
저렇게 기술이 어떻게 가볍게 사뿐사뿐 걸리면서 상대방한테 데미지를 주는지 참 신기합니다.
1대0으로 앞서가는 임태혁 장사입니다. 확실히 팬분들이 많네요. 임태혁 장사. 이번에 또 생일이라고 팬분들이 지하철에 광고를 거시고 또 전국에 있는 카페에서 또 이벤트.